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종목은 어, 지난주에 이제 또 영상을 좀 남겼던 진흥기업입니다. 네, 일단 뭐 미국 증시가 많이 빠져서 마감을 해서 좀 걱정은 했지만요. 어, 다행히도 국내 증시는 조금 선방을 하면서 어, 진흥기업조차 좀 잘 지켜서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매도는 했는데요. 왜냐면 일단 차트는 상당히 좋아요. 지금 지켜주는 라인대들이 어, 상당히 잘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그런 종목일수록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 그래서 윗꼬리가 나올 경우 또는 지지라인이, 지지라인대가 이탈할 경우 실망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충분히 가능성 있는 포지션에서 또 종가를 신고가를 만든다. 그러면 시간에서 반응이 없잖아요. 그때는 조금 이제는 아, 한 템포 좀 쉬어가자. 쉬는 게 좀 좋겠다라고 좀 판단합니다. 왜냐면 가능성 있는 자리에서 실패할 경우 네, 이렇게 조금 주가가 주춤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약간 좀 애매하게 만든다. 시간에서 바로 상승을 안 만든다. 또는 시간에서 조금 보합으로 잘 마감을 한다면 일단, 일단은 홀딩을 하고 지금 고점에 매수를 하고 있거나 지금 이걸 좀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는 건데, 다음 장에 바로 시장에 자금의 유입이 없잖아요. 그러면 조금은 한 템포 네, 매도를 하면서 다시 한번 저점 매수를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 평단 이천육백 원 미만이신 분들은 좀 여유 있게 대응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이천육백 원 이상인 분들은 네, 그렇게 욕심을, 아, 가능성이 조금 보이는데, 보이는데, 이천팔백 원, 이천구백 원 보이는데, 그러다가 네, 고점에 또 물려서 수익도 못 내고 시간만 낭비를 할 수 있겠죠. 왜냐면 가능성 있는 보이는 자리까지 또 홀딩을 하게 되면서 안 올라버리게 되거나 지수가 빠지면서 종목들이 다 주춤하면은 네, 늦게, 아, 진작에 매도할 걸, 이런 생각을 분명히 갖게 됩니다. 네, 그래서 빨리 인정을 하고 다른 종목으로 더 좋은 섹터에서 손실을 만회하는 게 좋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어차피 하게 될 일, 일어날 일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어, 지금 이 종목도 지금 테마를 보자면 오세훈 서울시장 수변도시 계획 중이다. 솔직히 말해서 현실 가능성, 네, 저는 없다고 보-, 생각을 되고요. 먼 훗날 있는 얘기겠지만, 또는 지금의 뭐 사실 이 테마로 오른다기보다는 최근에 외국인이 많이 사줬잖아요. 차트 때, 차트의, 차트와 고점 돌파 가능성과 지금 쇼박스 또 영, 영상을 언급했던 것처럼 지금 쇼박스가 바닥권에서 오르는 것처럼 한번 튀어주는 그냥 기술적인 상승이다. 근데 거기서 재료만 갖다 붙인 것이다. 네, 일단 이렇게 바-, 당장 이탈 없이, 네, 이 가격대 정도 선 그어지네요. 이탈 없이 어, 상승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장기적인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지만, 네, 주식에 대해서 음, 감히, 네, 제가 감히 뭐 어떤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네, 일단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고, 과거에 이런 패턴들, 네, 이렇게까지도 네, 생각이 들지 않지만, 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